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 김숙희입니다. 오늘은요, 대, 음, 약선 된장 끓이는 법을 알려드리는, 저희 집 된장이 어떻게 해서 조리가 되는지 그걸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집은 멸치 육수를 뽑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나무, 나무 토막을 삶아 갖고 육수를 뽑아요. 이게 구지뽕하고 가시오가피하고요, 엄나무하고 네 가지를 넣고 뽕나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수를 한 시간 반 정도 끓이면요, 파 따듬으시면 쪽파나 파가 나오면 그 뿌리를 저는 항상 씻어놨다가 냉동실에 보관해요. 그러면 된장 끓일 때 되면 그거를 육수를 뽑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집은 다른 집 된장 좀 다르게 이렇게 사과가 두 개가 들어가요. 이 정도 양이면은 솥단지가 이렇게 크게, 이게 업소 같은 데는 이렇게 크게 한 군데 끓여갖고 그날 장사를 하거든요. 그럼 사과가 이 정도 크게 나오면 이 가운데 씨 있는 부분 있죠. 그걸 육수 끓일 때 여기다 넣어갖고 같이 끓여요. 요거는 사과 바깥쪽에 이제 살점을 이렇게 썰어 놓는 거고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좀 이따가 이제 들어가는 뭐뭐가 들어가는지 제가 재료를 설명해 드리고 무슨 육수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저희 집은 멸치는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게 나무 뿌리를 이렇게 엄나무 같은 데는 이게 이렇게 기둥 그까지가 아니고 본체를 사용해요. 그래 여기서 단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된장 자체에서 조선된장을 써도 단맛이 돕니다. 그리고 이게 깊은 맛도 이렇게 이 엄나무나 구지뽕이나 참나무, 어, 구지뽕하고 뽕나무하고 이렇게 육수를 한 시간 정도 쭉 끓이면은요, 차로 마셔도 굉장히 맛이 좋거든요. 이걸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끓였어요. 여기 사과 기둥도 보이시죠? 이렇게 흐물흐물할 정도로 한 시간 반 정도 은은하게 끓이시면 이렇게 다 이게 녹아내리거든요. 그걸 채반으로 다 건져내세요. 산에 가시면은 산뽕 있죠? 뿌리도 참 좋아요. 뽕나무는. 구지뽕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다시마를 볼 때 이 다시마를 저희들은 이만큼 한 솥을 끓이면 이만큼 양을 사, 사용. 요거는 한 시간 전부터 찬물에다 담궈 놓으셨다가요, 담궈만 놔갖고 그 물이 다 안 우러나거든요. 그러면은 십오 분 정도만 이렇게 어느 불 약하게 해갖고 놔두면은 요렇게 물집이 생겨요. 이렇게 손톱을 누르면 퍽퍽 들어가거든요. 그때 이제 이건 끓이지, 너무 끓이지 마세요. 한 십오 분 정도만 울른다 할 정도 팍팍 끓이지 말고 뜨겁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물집이 생겨요. 그때 이제 건져내시면 돼요. 제가 이제 시간이 저기 되니까 단축시키느라고 미리 좀 해놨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몽오리가 생겨요. 이렇게. 그때 이제 건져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무 뿌리는 한 시간 정도는 최하로 한 시간은 끓여야 되니까 이렇게 나무 뿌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가 하면은요. 뿌리도 들어가, 가시오가피는 뿌리가 들어가거든요. 나무가 반이에요, 야채보다는. 그리고 양파 같은 거 따듬으시다가 요즘 봄 되면 양파가 싹이 나요. 그걸 육수 끓이는 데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체에다 걸르시면 채가 구멍이 막힐 정도거든요. 그러면 채를 한번 헹궈 주세요. 한번 씻어갖고 다시 또 싹 건져내야 되니까. 야채 찌끄레기가 있으면 굉장히 탁해지니까 한 대여섯 번은 씻어야 돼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파뿌리를 오랫동안 끓으면 이렇게 짜게져요. 음, 국물 색깔이 어떤 색깔이 나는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자, 국물이 이렇게 밤색이 나요. 옅은 밤색이. 이걸 마시면 굉장히 어, 단맛도 나고요. 이렇게 파뿌리를 삶았으니까 감기에 좋은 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게 이렇게 하시고요. 제가 한 번만 더 망으로 한 번 더 걸을게요. 깨끗하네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집은 된장을 쓰는데 이렇게 된장을 요게 한 일 킬로그램가 좀 넘어요. 요 된장을 요, 요 된장만 쓰면은 맛이 깊은 맛이 안 나요. 이렇게 된장이 이렇게 금 항아리 떠다가 이렇게 하고요. 막장을 요 정도 써요. 요게 밀이 들어간 막장이라 갖고 작년 재작년에 담은 건데 이렇게 약간 까매요. 밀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를 약간 넣어야지, 이게 밀 들어간 것 때문에 요게 조미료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 정도 양을 더 넣습니다, 항상. 그리고 이제 제일 먼저 넣어야 될 게 뭔가 하면은 무예요. 요게 무. 무가 좀 커서 삼분의 이 정도 썰은 거거든요. 요 무를 제일 먼저 넣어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넣을 게 마늘을 넣어야 돼요. 마늘 요게 한 이백, 한 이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 양을 마늘을 너무 곱게 안 빻아도 돼요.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거는. 절대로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마늘은 믹서기에 갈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좀 끓으시면은요, 무가 좀 끓어야 돼요, 마늘하고는. 그리고 여기 또 하나 들어갈 게 뭔가 하면은 고춧가루. 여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알려드렸는데 요 수저로 이렇게 뜨면은 이십 그램 된다고 그랬잖아요. 요게 세 수저거든요. 된장찌개 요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야 돼요. 그리고 된장도 이제 같이 그냥 덩어리채 넣고 안 저어주시면 된장도 눌거든요. 한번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 한 번은 집어넣고는 그냥 내두는 다른 야채 썰고 하느라고 제가 내뒀더니 눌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저어주거든요. 된장은 잘 풀어지는데요, 막장은 잘 안 풀어져요. 원래 찰지는 맛이 있어갖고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 돼요. 조금 있다가 사과를 넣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들어가는 게 뭔가 이게 사, 사과 넣는 게 포인트거든요. 사과를 좀 넣으셔야 돼요. 요거는 조금 이제 한 김 오르면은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희 집에는 표고버섯을 들어가는데, 표고버섯은 생 표고버섯은 어머니들 된장찌개에 쓰지 마세요. 그럼 맛이 덜 나더라고요. 그래서 생 표고버섯은 제가 사갖고 오면은 이 밑도망치를 요 끝부분을 잘라내고요. 이거를 햇살에다가 한 일주일간 말려요. 그리고 다시 불려갖고 사용하거든요. 그러면은 표고버섯에서 단맛이 나요. 그리고 생표고버섯을 넣은 것보다는 훨씬 맛있어요. 어머니들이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저는 하다 보니까 제가 알게 됐어요. 요거 끓을 동안 제가 썰을게요. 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리고 집에서 된장찌개를 조금 끓이시는 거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좀 이렇게 요, 요런 냄비 정도 크기에다가 끓이시면은 한 다섯 번 정도 먹는 양이 되거든요, 어머니들. 이렇게 큰 냄비는 집에서 못 끓이시, 큰 솥에서 못 끓이시니까 요 정도 양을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을 해가 끓이셔갖고요. 식극 씻고 나면은 요만한 팩에다가 요런 투가리 있죠. 여기 하나 들어갈 게 네 국자 들어가거든요. 첫 큰 국자, 요런 국자로 여기가 네 개가 들어가요. 가득 채우면 다섯 국자가 들어가, 네 개 정도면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타거든요. 제가 요걸 일 인분을 잡거든요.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떠가셔갖고 비닐 봉다리에다가 씻고 난 뒤에 포장을 딱 하셔갖고요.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 놓으세요. 그러면 요렇게 초벌만 딱 끓이시면은 김치 냉장고에 넣어 놓고요. 한 일주일 정도는 그거 한 봉지만 딱 꺼내갖고 끓이실 때 호박하고 버섯 좀 넣고, 이 표고버섯 말고요, 에너타리 같은 거 넣으시고요. 된장찌개를 다시 끓이시면은 아주 맛있는 된장찌개가 돼요. 그러니까 매번 끓일 때마다 일 인분, 이 인분 끓이지 마세요. 그러면 된장찌개가 맛이 없어요. 제가 하라는 대로 요런 큰 냄, 큰 냄비에다가 한번 한꺼번에 끓이셔갖고 한 다섯 번 정도 먹을 양을 끓이세요. 그렇게 해갖고 냉동실에 넣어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그거 하나만 딱 끄집어내갖고 녹여갖고 드셔도 되고, 냉동실에 넣는 것보다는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놓고 드시는 거, 하루에 한 끼는 냉, 된장찌개를 드시는 게 좋아요. 몸에도 좋고. 그러니까 그런 방법을 한번 써보세요.
이제 이렇게 한 김 오르고 나면 무가 한 일 분 정도 끓으면요, 무가 이렇게 좀 익어요. 나면 여기다가 사과를 좀 익는 게 좋으니까, 그래야 단맛이 우러나니까요. 이렇게 끓이세요. 사과도 같이 무처럼 썰어서. 불을 너무 세게 하면은 쫄아들기만 하고 무가 안 익어. 지금 무를 쓱 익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무를 너무, 제가 한 번은 된장을 올려놓고 다른 일을 하다 보면 놓쳐버린 데가 있어요. 그 무를 너무 익으니까 맛이 없더라고요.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끓일게요. 무가 요 깍두기처럼 썰은 무가 익으면은요 약간 맑아져요. 요게 익어야 돼요. 그래야 맛있어요, 된장찌개는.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갈 게 표고버섯. 표고버섯을 너무 일찍 넣으니까 이게 물렁물렁해지더라고요. 아무리 말린 거라 할지라도. 처음에는 사과를 제가 안 넣을 때는 뭘 넣는가 하면은 어, 그 조선간장의 짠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개복숭아 효소를 넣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제가 사과를 육수를 빼다 보니까 그 육수 뺀 물에다가 된장을 끓여 보니까요, 개복숭아 효소를 들어간 것보다 이게 더 맛이 어울리더라고요. 저도 이제 음식을 자꾸 자꾸 변화를 갖다 보니까 진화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과를 쓰게 됐어요. 사과를 쓰면은 쓰니까 더 깔끔한 맛이 나고, 이제 업소 같은 경우에는 개중에 어떤 분은 설탕을 넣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몸에 안 좋으니까 될 수 있으면 사과를 쓰는 게 좋아요. 우리 집 식구들이 먹는 거니까. 저희 집은 좀 이렇게 단가를 낮추려면 설탕을 써야 되는데 저는 설탕 사용하지 않고 사과를 선택했어요. 근데 손님들이 그걸 아시더라고요. 사과 맛이 난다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거는 양파예요. 양파. 요 정도 냄비 되면 한 네 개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파는 양파하고 비슷하게 들어가요. 파가 요게 한 일곱, 일곱 폭, 일곱 대 정도 정도 돼요. 요렇게 동시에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청양고추예요. 요게 한, 한 육백 그램에서 그 정도 대 양이에요. 요 정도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한 개 모르시면은 불을 끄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자체에서 또 익어요, 밤새도록. 그러니까 저희 집 된장은 포인트가 뭔가 하면 육수 빼는 게 아까 그 나무하고 다시마 양을 많이 잡아야 돼요. 그 정도 양이면은 그걸 많이 빼야지 그 다시다 한 숟갈 들어가는 양을 제가 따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애기 아빠는, 우리 바깥 양반은 저보고 그래요. 너처럼 음식 장사하면 돈이 안 벌린다고. 그건 맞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몸에 안 좋으니까 저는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또 직업이 옛날에 직업이 그 절에서 스님들 밥 해주는 걸 하다 보니까 또 몸에 좋은 당뇨병이나 성인병에 좋은 음식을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냥 다시다 요, 요 정도 양이면은 한 두 스푼만 집어넣으면 될 거를 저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맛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제가 손님들한테 자신감도 생기고요. 아, 우리 집 된장은 뭐 손님이 어떤 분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끓여요 하면은 제가 바쁠 때는 설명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찍어갖고 제가 방송에다가 이렇게 집에다 틀어놓기를 유튜브 같은 거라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옛날에 장사가 좀 덜 될 때는 일일이 답변을 해드렸는데 바쁘다 보니까 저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손님들이 불친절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오해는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특히 당뇨병 환자나 약간 뭐 암이나 이렇게 좀 어떤 장기 부분이 안 좋으신 분들은 꼭 이렇게 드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해서 드시면 하루 한 끼 정도는 이 된장을 드시면은 훨씬 효과를 보실 거예요. 야채 넣은 지 한 삼 분 정도면 딱 맞더라고요. 너무 익으면은 이게 이 솥단지 저희 좀 양이 많으니까 이게, 이게 식을 동안 자체에서 또 익더라고요. 내일 아침에 되면은 이게 차가워져요. 그때 이제 저도 이제 저장 창고에다 넣어놓고 떠갖고 요런 통아리에다가 떠갖고서 그러면 버섯 종류만 넣고 바로 손님상에 나가는 거 그러거든. 요렇게 한꺼번에 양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분한테는 똑같이 이렇게 요게 일 인분에 한 국자가. 그러니까 이 국물이 전부 다 약인 거예요. 아, 아까 다시마 삶은 양 보셨잖아요. 그 정도 양을 넣고 하면은 안 맛있을 수가 없어요. 다시마는 많이 넣으세요. 그래야 그게 그 물이 단맛을 내는 거, 또 나무를 산에 가시면은 그저 보지 마시고 산뽕이 많이 있어요. 높은 산에 가면은 그걸 채취해다가 한번 끓여 보세요. 그러면은 좀 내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된방 효과를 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무 뿌리, 나무 같은 걸 이제 약초를 넣기 시작한 거는 절에서 제가 스님들 음식을 그 멸치를 사용 안 하고 된장을 맛있게 하다 보니까 그때 제가 터득하게 됐어요. 지금은 마늘을 넣고 파를, 양파를 넣는데 이걸 안 넣을 때는 제가 오신채를 썼거든요. 오신채를 못 쓰게 하니까 이제 그때는 삼채를 썼어요. 삼채 뿌리를 센 거를 썰어 넣기도 하고요. 그걸 육수를 한번 빼고 다시 좀 썰어 일 센티미터 간격을 썰어 조금 넣고 이래 하면은 그게 어, 마늘 파 냄새를 좌우우지 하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그거 되게 맛있어요.
원래 대, 냉면 육수 뺄 때 그렇게 하시면은 삼채를 좀 쓰시면 훨씬 냉면 육수가 맛있어져요. 다 됐습니다. 된장찌개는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야채를 썰고 하는 거는 시간이 얼마 안 걸리는데 그 아까 나무 뿌리하고 다시마를 울리는 시간에 그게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걸려요. 그게 많이 시간을 이제 소모가 되고 그게 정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된장 전체를 다 끓이면 요런 솥단지 하나 끓이려면 저는 두 시간을 끓여야 돼요. 이게 식으면은 이제 내일 아침에 가면은 이게 약간 검은빛이 돌아요. 이렇게 파도 그렇고. 그러면 지금보다는 더 맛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한번 떠볼게요. 하나. 저희 집에 오시면 저희 집에 오시면 사 인분 나가면 요런 그릇에다가 여기다 버섯을 넣고 다시 가스레인지에 데워 팍팍팍팍 한 일 분간 끓여 갖고 나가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다시 또 끓이면 된장이 좀 진해지니까 제가 이제 다시마 올린 물을 거기다가 조금 넣고서 제가 끓여요. 그러면은 요런 데다가 제가 받쳐 갖고 내는 거, 요게 사 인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포장하실 때도 이렇게 요런 국자로, 요만한 국자로 이렇게 담으셔갖고 된장찌개를 좋아하시면 한 여섯 국자, 집에서는 마음 놓고 푸짐하게 드셔야 되니까 저희는 없으니까 그렇고요. 그렇게 하셔갖고서 이렇게 다시 끓이실 때는 다시 말을 올린 물을 여기다가 요런 국자를 하나 정도 넣으세요. 그러면 그게 물이 이렇게 데워지면 걸 끓여야 되니까 짜지잖아요. 저는 이제 그 아침에 장사할 때 다시마 올린 물을 옆에다 한 그릇을 놓고 시작하고 이만한 통에다 놓고 시작하거든. 그걸 여기다 한 국자 넣어요. 그러면 이렇게 팍팍팍팍 끓으면은 그게 쫄거든요. 그러면 간이 딱 맞아요. 한번 어머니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된장찌개가 훨씬, 왜 우리 집 된장찌개는 맛, 요만한 그릇에 투가리에다가 일 인분 요렇게 사 인분을 끓이면 아무리 잘 끓여도 된장찌개가 맛이 없어요. 아까처럼 이런 가정집에서는 이만한 데다 끓이세요. 그러면은 한 네다섯 번 먹는 양이 되거든. 그럼 봉다리에 사갖고 김치냉장고 넣는 게 제가 좋더라고요. 제가 절에서도 해보니까 김치냉장고 넣어놓으니까 한 일주일간은 아무 상관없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꺼내갖고 하면은 된장찌개가 깊은 맛이 돕니다. 그것도 요령이니까 한번 아이디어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머니도 그냥 뭐 아침에 일어나갖고 거기다가 호박하고 버섯만 약간 더 넣으면은 아주 맛이 뭐 버섯도 황금버섯 이런 걸 좀 더 넣으면은 아주 맛있는 된장찌개가 되니까 그렇게 한번 머리를 한번 써보세요. 그럼 자, 오늘 된장찌개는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